안녕하세요. 예, 9월 셋째 주 그리고 추석 명절 주일을 맞아 이 자리에 함께 모이신 엄마 아빠 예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명절을 맞이하여 또 주일을 맞이하여 이 자리에 함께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기 이 자리에 모인 우리들을 지켜봐 주시고 오늘 예배를 통하여 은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결단하고 기도하고 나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어제부터 시작해서 명절 연휴가 시작됐어요. 우리 예쁜 친구들은 지금 마냥 신나지만 엄마 아빠는 좀 힘이 들 것 같아요. <laughs> 아빠는 운전을 오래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엄마는 막 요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요. 우리 엄마 아빠 힘내라고 콩닥콩닥 한번 해줄까요? 마사지 한번 해줄까요? 이렇게 손으로 콩닥콩닥 한번 해줄까요? 우리 예쁜 친구들도 힘들 것 같아요. 노느라고 힘들 것 같아요. 콩닥콩닥 해줄 것 같아요. 막 집에 가면 안 하던 어리광도 막 부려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콩닥콩닥 해주세요. 예, 우리 오늘 콩닥콩닥콩으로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친구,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한 번 더 할게요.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이번에는 가사를 좀 바꿔서 해볼게요. <laughs> 오른쪽 엄마, 왼쪽 아빠 이렇게 해서 같이 찬양할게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른쪽 엄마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아빠도 콩닥콩닥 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 콩닥콩, 왼쪽 아빠도 콩닥콩닥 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안녕하세요. <laughs> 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기억하고 계시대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느 장소에서나 어디서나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대요. 우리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맞죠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한 번 더 할게요. 하나님 맞죠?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이번에는 지난주에 배웠던 찬양이에요. 우리를 항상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용기 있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떻게 말해요? No라고 말해요. 어떤 거에 대해서 no라고 말해요? 아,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no라고 말해요. 반대로 하면 안 돼요. <laughs> 예, yes라고 말할 수도 있어야 돼요. 네, 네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어떤 거에 대해서 네라고 대답할까요? 예, 하나님이 기뻐할 것에 대해서 yes라고 말해요. 우리 no라고 한번 해볼까요? No, no. 예, 이렇게 크게도 한번 해볼까요? No, no. Yes라고도 말해볼게요. Yes, yes, yes. 예, 우리 같이 찬양해 보겠습니다. 용기 있게 말해요. 준비하시고.
No라고 말해요.
다니엘처럼 no라고 말해요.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어떤 일도 용기 있게 말해요. No, no, no.
Yes라고 말해요.
Yes라고 말해요. 새 친구처럼 Yes라고 말해요. 새 친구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어떤 일도 용기 있게 말해요.
Yes, 한 번 더 할게요.
Yes. No라고 말해요. 다니엘처럼 no라고 말해요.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슬퍼하신 그 어떤 일도 용기 있게 말해요. No, no, no. Yes라고 말해요. 새 친구처럼 Yes라고 말해요. 새 친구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신 그 어떤 일도 용기 있게 말해요. Yes, yes, yes.
예, yes라고 대답했나요? 예. <laughs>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다 기억하시고 우리를 알고 계세요. 보이지 않아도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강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한 번 더 할게요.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늘 새 힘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니,
하나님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가장 선하신 우리 하나님 늘 내 곁에 계시니.
아멘. 우리 이 시간 예수님 나를 만나주세요 찬양을 통해서 예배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모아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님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꼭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나를 안아주세요. 예수님 품에 꼭 안기고 싶어요. 이 시간 마음을 다해 예배합니다. 온 마음으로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소중한 나의 사랑 고백합니다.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이 시간 마음을 다해 예배합니다. 온 마음으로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소중한 나의 사랑 고백합니다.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한 주 동안에도 우리를 하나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보호해 주셨다가 이 시간 함께 영아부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의 공로로 오늘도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하시고 이 시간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김정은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진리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게 하시고 듣는 우리 마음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나라 비밀을 깨닫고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 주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영아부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예수님을 믿고 꼬마 제자 되어 주님 따르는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고 이를 위해 부모와 교사가 아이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며 복음을 날마다 부지런히 가르치는 데 헌신할 수 있도록 지혜 주시기를 구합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고향으로 발걸음하는 모든 성도들 오가는 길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 친지간에 화목한 시간을 가지며 주 안에서 기쁨을 나눌 수 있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더불어 이 기간에 있을 영적 전쟁에서 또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9월 요교송 같이 하시겠습니다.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다니엘 6장 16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할게요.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다니엘 6장 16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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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